사다스튜디오 사월 일일 오늘의 사다. 거짓말이라고 해줘. 일제의 국가총동원법 공포. 국가총동원법은 일제가 천구백삼십팔 년 사월 일일에 공포하여 오월부터 시행한 전시통제법입니다. 일제는 중일전쟁을 일으킨 뒤 인적 물적 자원의 총동원을 위하여 국가총동원법을 제정 및 공포하였습니다. 국가총동원이라는 말은 전시 또는 전쟁에 준할 사변의 경우에 이른바 국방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국가의 모든 힘을 가장 유효하게 발휘할 수 있도록 인적, 물적 자원의 통제를 하고 운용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를 위해 일제는 국가총동원을 총동원 물자와 총동원 업무로 양분하여 강력한 통제 밑에 있게 하였습니다. 국가총동원에 의해 전시에는 노동력, 물자, 자금, 시설, 사업, 물가, 출판 등을 완전히 통제하였으며 평상시에는 직업능력조사, 기능자 양성, 물자 비축 등을 명령하였습니다. 국가총동원법은 일본 본토는 물론 식민지 조선과 타이완, 중국, 그리고 괴뢰국인 만주국에까지도 적용되었습니다. 천구백십구 년 삼일운동 이후 조선 총독부는 이른바 문화통치의 일환으로 이듬해 일월부터 세계의 한국인 민간신문 발행을 허가하였는데 이 중 하나가 동아일보입니다. 동아일보는 천구백이십 년 사월 일일 김성수에 의해 설립되어 초대 회장으로 박영효를 추대하였습니다. 창간 당시부터 민족 대변지라는 자각으로 출발하여 민족주의, 민주주의, 문화주의라는 뜻을 밝혔는데 이는 지금까지도 지속되고 있습니다. 동아일보는 천구백삼십육 년 팔월 베를린 올림픽에서 손기정 선수의 마라톤 우승을 보도하면서 손기정 선수의 가슴에 그려진 일장기를 말소시킨 사진을 실었다가 정간당한 적도 있습니다. 천구백사십 년 팔월 십일 조선일보와 함께 일제의 강요로 폐간되었다가 팔일오 광복 후인 천구백사십오 년 십이월 일일 다시 간행하였고 현재 동아일보는 해외 네 개 지사와 십칠 개 지국을 두고 있습니다. 천구백육십팔 년 사월 일일 정부의 건설계획가 박태준 회장의 주도로 포항종합제철회사가 설립되었습니다. 대일청구권 자금과 일본은행의 차관으로 일기 제철소를 준공하였고 이천 년 시월 민영화를 완료한 후 이천이 년 삼월 포항종합제철에서 주 포스코로 상호를 변경하였습니다. 현재 포스코는 자산총액이 약 칠십구조 칠천억 원인 대한민국 재계서열 육 위의 기업으로 여러 계열회사들을 가지고 있으며 그 밖에 이십여 개 국가에서 해외 계열회사를 두고 있습니다. 천구백칠십육 년 사월 일일 애플이 창립되었습니다. 애플은 미국의 소프트웨어 및 컴퓨터 하드웨어를 개발, 제작하는 회사입니다. 천구백칠십육 년 사월 일일 스티브 잡스와 스티브 워즈니악 그리고 로널드 웨인이 차고에서 애플 원을 제작한 것을 시초로 성장하여 현재에 이르고 있습니다. 사월 일일은 만우절입니다. 만우절은 가벼운 장난이나 그럴듯한 거짓말로 남을 속이기도 하고 헛걸음을 시키기도 하는 날입니다. 만우절의 기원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프랑스 유래설로 이전과 달리 천오백육십사 년 프랑스의 샤를 구세가 새로운 역법을 채택하여 새해 첫날을 일월 일일로 고쳤으나 그것이 말단에까지는 미치지 못하여 날짜의 차이가 발생했고 사람들이 사월 일을 신년제의 마지막 날로 생각하고 그날 선물을 교환하거나 신년잔치 흉내를 장난스럽게 내기도 한 것이 만우절의 시초가 되었다는 주장입니다. 다른 하나는 동양 기원설로 인도에서 불교의 설법이 행해져 삼월 삼십일일에 끝이 났으나 신자들은 그 수행기간이 끝나면 수행의 보람도 없이 원래의 상태로 되돌아갔다고 합니다. 때문에 삼월 삼십일일을 야유절이라 부르며 남에게 헛심부름을 시키는 등의 장난을 치며 재미있어 한 데서 유래하였다고 본 것입니다.
나 때는 말이야, 응? 이렇게 재밌는 영상은 없었다고. 좋아요와 구독을 꼭 눌러야겠는걸.